네, 차세대 에너지 신기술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이천이십사 빛가람 국제전력기술 엑스포 빅스포가 열렸습니다.
미래 에너지를 주제로 열린 행사에는 백오십여 개 기업들이 참여해 에너지 신기술을 뽐냈습니다. 임혜준 기자입니다.
가로 세로 십오 센티미터의 흰색 타일들이 벽면 가득 붙어 있습니다. 언뜻 건축 자재처럼 보이지만 타일 하나하나는 에너지를 저장하는 배터리셀입니다. 구멍을 뚫어도 불이 나도 폭발하지 않는 내구성을 갖춘 데다 기존 컨테이너형 저장장치와 달리 큰 공간을 필요로 하지 않아 차기 도심형 에너지 저장장치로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나듐 이온 배터리는 바나듐이 물에 녹아있는 상태로 구동되는 배터리입니다. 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실제로 불이 나지 않고요. 내년을 시작으로 다양한 파트너사와 상용화를 진행할.
전기 자전거 바퀴에 허브를 없애고 그 공간을 대신 영상 광고로 채웠습니다. 전기 자전거 사용을 권장하는 유럽 시장에선 본격적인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에너지 신기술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이천이십사 빛가람 국제전력기술 엑스포가 광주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아홉 번째를 맞는 빅스포 행사에서는 백오십여 개의 에너지 선도 기업들이 참여해 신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에너지를 보내는 과정에서 전력 손실을 제로화한 초전도 송전 기술과 건물 내에서 일 메가와트급 직류 배전이 가능하도록 한 기술도 새로이 공개됐습니다. 주관처인 한국전력은 전통적인 송배전 방식에서 벗어나 미래 에너지 효율성 극대화를 노린 직류로의 전환에 앞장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전력 시스템의 표준이 교류에서 직류로 바뀌는 이 흐름을 우리가 주도할 수 있다면 세계 에너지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며 새로운 일자리 창출의 기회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는 팔 일까지 진행되는 빅스포 행사에선 사십여 개의 기술 관련 국제회의와 함께 해외 기업, 국내 기업을 연결해주는 수출 상담회도 진행됩니다. Yonhap뉴스TV 임혜준입니다.